대출 자체가 이제는 시민권자에 한해서 국한된다는 것은 이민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그리 좋은 소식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최근 에스비에이 loan이 미국 시민권자에 국한되어 승인을 하겠다. 이제 더 이상 영주권자는 에스비에이 loan을 받지 못한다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궁극적으로는 미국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이 에스비에이 loan은 어떤 면에서는 그 small business owner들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께서 사실 많이 활용했었던 대출이었는데 에스비에이 loan은 궁극적으로 적은 본인 자금으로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그 정부 보증 융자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대출 자체가 이제는 시민권자에 한해서 국한된다는 것은 이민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그리 좋은 소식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는 것은 상업용 부동산이죠. 상업용 부동산에서 어떤 쇼핑센터 건물을 산다든지 또는 어떤 뭐 비즈니스를 운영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자금을 조달받는다는 그러한 대출인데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워킹 캐피탈 그러죠. 운용 자금까지도 우리가 이런 에스비에이 대출을 통해서 원활하게 운용 자금을 활용할 수가 있었던 그런 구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이민자들 그리고 이런 소상공인들께서 많이 하는 또 비즈니스를 보시면은요, 뭐 세탁소도 있을 것이고 뭐 식당도 있을 것이고 그 외에 참 다양한 이런 소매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자체에서 어 벌써 자금에 대한 유동성적인 부분이 제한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뭐 기정사실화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면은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또 미국 부동산 유형에 있어서도 또 영향을 줄 수 있겠다. 실질적으로 상업용 부동산에서 쇼핑센터가 또 차지하는 비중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트렌드의 변화로 인해서 큰 regional mall 같은 경우는 이런 인구가 외곽으로 빠짐으로써 상당히 공실이 많은 그런 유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사람들이 neighborhood center라든지 커뮤니티 센터 그쪽으로 해서 많이들 트래픽을 일으키게 됐고, 그 유형은 유별나게 가격을 보호받았던 그러한 쇼핑센터였는데, 이러한 소상공인들이 궁극적으로는 그러한 쇼핑센터의 임차인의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비즈니스가 점점 줄어들게 된다면 neighborhood center라든지 커뮤니티 센터에 있어서도 공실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있을 수 있다. 높아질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것이 당장은 아닐지라도 중장기적으로는 그렇게 갈 수 있겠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등급에 있어서도 A 등급 뭐 사실 그렇게 많이 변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런 C 등급 같은 경우는 상당히 차이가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은 미국은 이민자에 의한 인구 유입이 상당한 나라입니다. 이민자들께서 대부분 처음에 자영업을 운영하시면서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자금이 어느 정도 원활하게 돌아가고 사업의 운영이 자유롭게 되는 과정에서는 먼저 하시는 것이 살 집을 또 구입하시는 거죠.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민자들의 루틴된 하나의 생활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나 이것이 어느 정도 시기에 가서서는 간접적으로 거주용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운용이 자유롭지 못하고 자금이 원활하게 돌지 않는다면은 주택을 구입하는 시기가 더 늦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임대시장에서 임차인으로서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을 얘기했을 때 수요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수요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지금 구조가 조정되는 현재 미국 부동산 시장에서는요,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가 주택도 어, 일부 시장에서는 영향은 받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미국이 어느 정도 거래를 떠받쳐 줬던 어, 그 시장이 또 고가 시장이었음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인데, 궁극적으로는 중저가 주택에 대한 수요가 감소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이러한 부의 편차는 훨씬 더 심화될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생각도 우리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파급 효과라 그러죠. 에스비에이 loan 자체가 시민권자에 한해서만 보증을 해주겠다라는 이 자체가 어떻게 파급이 될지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인데요. 보통 상업용 융자를 해주는 것은 이런 로컬 뱅크였어요. 상업용 융자를 했던 이런 커뮤니티 뱅크 자체에서의 대출 규제 자체도 좀 더 강화될 수가 있다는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궁극적으로는 거주용 부동산 시장에 어느 정도의 리스크가 동반된다고 판단이 됐을 때에는 금융 대출권에서 이 모기지 심사하는 과정이 좀 더 또 타이트해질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파급 효과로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부동산 시장 전반에 있어서 어떤 수요의 부분을 어느 정도 자극할 수 있다. 수요의 부분을 축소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평가를 한다면은 거래량을 증가시키는 데 있어서 그 속도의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구조적으로 회복되는 그 과정에서 이 회복의 속도가 좀 더 더딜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어, 앞으로 에스비에이 융자를 준비하려고 계획을 가지셨던 분들께서는요, 앞으로는 상업용 융자를 어떻게 좀 더 활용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앞으로 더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재정적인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에스비에이 융자 어, 시민권자 한해서 제한한다는 어, 그러한 내용으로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어, 이 구조 조정기에서는요, 어, 더 면밀한 자아 어, 재정 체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부동산 전문가 김효지 대표의 네 번째 저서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새로운 사이클의 기회를 선점하라. 미국 부동산 트렌드 이천이십오.